그 와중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치요. 자, 블랙피트 대 루키나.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 맵은 포켓몬 스타디움. 자,
자, 시작하자마자 공중 중립으로 콤보 시도하려고 하지만은 제- 예상대로 막 콤보를 시도하려는 그 시동기가 제대로 잘 안 걸리고 있어요.
네. 아,
자, 다시 들어갑니다. 공중 중립 이후에 공중앞 공격 노려보지만 실패.
아, 지금 이게 사실 블랙피트, 이제 블랙피트 경우는 원래 피트 이제 에코파이터로 나왔기 때문에 약간 이제 활, 이제 기술이 좀 어떤 게 변화가 있죠, 이게?
이제 활 기술이 피트 같은 경우는 이제 각도 조절이 자유로운데 블랙피트 같은 경우는 각도 조절이 자유롭지 않아요. 대신에 이제 넉백하고 데미지가 좀 더 셉니다.
아, 네, 지금 <clears throat>
네, 화살뿐만 아니라 이제 옆필살기도 달라져 있죠.
이제 러시어퍼 같은 게 좀 기술이 좀 바뀌죠?
그렇죠. 자, 일단 쿠르님이 지금 정말 좋게 리드하고 가운데, 아, 낙법 쳤어요.
어,
하지만은 그걸 또다시 공중 아래 공격으로 계속 되받아치는 쿠르 선수.
야, 이거 지금 복귀를 그냥 아예 방해해버리겠다는 건데요.
그렇죠. 루키나의 강점이 또 복귀 방해이기 때문에 그 장점을 정말 잘, 잘 살리고 계세요, 쿠르님이.
네, 맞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 지금 거리 계속 두면서 지금 블랙피트 거리 지금 둬야 되죠, 지금. 잘못하면 이제 킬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앞 공격 이후에, 자, 복귀해주고요. 여기서, 아, 옆필살기로 약간 좀 지르기를 시도해봤지만은, 바로 공중 중립으로 인해서 먼저 스톡 리드 당하게 됩니다.
아, 슈퍼 한번 노리고 써보신 것 같은데 이게, 아, 이게 타이밍이 좀 별로였어요.
자, 잡고 앞으로 던지고요. 화살 노려봤자면은, 자, 패링 이후에 앞스매시.
오, 자, 현재 상황 이 대 이 상황으로 다시 영 퍼센트로 리셋됩니다.
자, 서로 심리전 상태 들어가죠.
네.
자, 화살, 화살. 자, 공중앞 이후에 아래 공격, 공중 중립 노려보지만은 빗나갔고요. 자, 공중 뒤까지
아, 지금, 아, 러시아포로 복귀하죠?
잡고 아래 공격, 그리고 공중 아래. 자, 대충 공격까지 넣어줍니다. 어, 양측 다 지금 자신의 턴이 올 때마다 제대로 콤보를 활용해주고 있어요.
네. 어, 지금 서로 간에 약간 이제 실력 차가 되게 둘 다 약간 동등하다는 느낌이 있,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거 밀리지가 않아요.
그렇죠.
양측 다 밀리지가 않는 상황이에요.
자, 공중 중립 공격 이후에 공중 뒤공격까지.
자, 지금, 아, 복귀해야죠? 아, 복귀합니다.
자, 앞스매시.
자, 지금 활이 지금 맞추는 게 너무 어려워요, 지금.
자, 대시 공격까지.
자, 활 맞춰야 되는데. 자, 양쪽.
그래서 아래 공격 이후에,
아, 러시아프 실수예요.
자, 다시 복귀해줬고요. 아, 이번엔 제대로 맞았네요.
아, 똑같이. 네, 양측 다 현재 백삼십 퍼센트 이상을 가고 있습니다. 무려, 무려 지금 삼, 삼 분이 거의 다 지나가는 상황이거든요.
자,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 저 화살 한번 더 날려주고요.
아, 지금 화살 이게 지금 너무 안 맞아요.
복귀했습니다.
맞기만 해도 이제 충분히 날려버릴 수 있는 상황인데 그 날리는 상황이 너무 안 나와요, 지금.
그렇죠. 자, 위공격 이후에 공중 위공격 노려보지만 회피.
자, 아, 상세. 자, 아, 이렇게 스타 케이오가 되면서 이 대 일 상황 만듭니다.
아,
하지만 지금 방심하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렇죠. 자, 그래도 콤보 공중 중립 계속 눌려주고요.
네.
또다시 중립.
아, 좀 화살로 이제 견제합니다. 아, 한 대 맞죠?
그렇죠. 자, 공중 중립 이후에, 아, 하지만은.
아, 또 스타 케이오가 되면서 일 대 일 상황.
자, 여기서 공중 중립 노려보지만 서로 피해주고요. 심리전 상태, 여기서 앞스매시 회피해주고 역으로 잡아줍니다.
어. 자, 제자리 회피 잘해주면서 상황을 모면을 했죠, 지금.
아, 지금 선수들의 피지컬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사실 지금 보면 그 이건 주캐를 봉인시켜도 아, 난 다른 캐릭터로 당신을 이길 수 있다, 이런, 이런 마인드예요, 지금.
<laughs> 자, 다시 회피해주고요. 자, 역공 들어가지만 그걸 또 또다시 잽으로 역공시켜주는 독도핫도그 선수.
네.
자, 복귀해주고요. 공중하 공격 이후에 앞스매시까지.
아, 지금 잘 들어갔죠?
자, 위스매시 노려보지만 회피. 하지만 또다시 위스매시.
아!
아, 아직까지는 안 죽었어요.
하지만 아직 살았어요! 아직 살았어요!
아직 살아있죠.
네, 여기서 지금, 여기서 또 한 번만 스치면 끝납니다!
아, 저거는 어, 아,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독도님이 가져가게 됩니다.
아, 아, 독도님이 일단은, 아, 그리고 오늘장님, 제가 지금 여동생이 식사를 갖다 줬는데.
예. 아, 지금 여기서 피트가 나오니까 이제 에코, 에코 매치를 하겠다, 이 느낌입니다, 지금.
그렇죠. 자, 쿠르님은 쿠파를 선택했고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일단 경기 시작하자마자 서로 심리전 상태에서 돌입하게 되고요. 자, 일단 위필살기를 먼저 들어가시는 쿠르님.
아,
자, 공중 중립 공격 이후에 공중 중립 공격, 그 다음에 공중 앞 공격까지. 자, 지속적으로 콤보 넣어주죠.
야, 지금 데미지 잘 쐈죠?
그렇죠. 자, 하지만은 위필살기 여기서 공중뒤 노려봤지만 피해주고요.
자, 사실 이제 피트랑 블랙피트 경우는 이제 초보자들이 하기가 쉬운 캐릭터인데, 이제 쿠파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능숙, 이제 컨트롤을 좀 해야 되는 캐릭터입니다. 원래 헤비 특성상 이게 복귀력이 좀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중해야 돼요.
그렇죠. 자, 여기서 공중 중립 이후에 공중 앞 공격 지속적으로 노려주고 있고요. 쿠파.
네.
자, 외필살기 먼저 진입합니다.
자, 활 잘 날렸는데 지금 맞질 못했죠?
자, 회피해주고, 자, 앞스매시.
여기서 공중 앞공격까지.
아, 공중앞.
자, 공중 뒤공격.
아, 지금 쿠파 못, 못 들어와요. 아, 들어왔어요?
네, 쿠파는 복귀력이 좋습니다.
네.
자, 여기서 앞스매시까지.
하면서 이 대 삼 상황. 자, 영 퍼센트로 다시 시작하죠.
여기서 또다시 위필살기 사용하고요.
자, 지금 사실상 쿠파가 지금 공, 이제 피트 같은 경우는 이제 공중중립 기술이 웬만하면은 빠르기 때문에 연타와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조심을 해야 돼요.
그렇죠. 자, 잡고 위로 던져준 다음에
아. 자, 지금 거리 두고 있죠? 자.
자, 공중 앞공격. 하지만 위공격으로 역공하고요.
네.
자, 서로 지금 공격을 하나하나씩 되받아 쳐주고 있어요. 막상 막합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은 아, ledge guarding에서 약간 쿠파가 좀 더 이득을 보고 있어요.
아, 지금 밀리면 안 되죠? 여기 밀리면 안 되죠?
자, 회피해주고 다시 역공격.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자, 잡고 뒤 던지고 화살.
던지죠?
공중 뒤공격.
자. 아, 지금 쿠파 좀 급한 것 같아요. 지금 급, 좀 살짝 급해요.
자, 여기서 잡고요. 아래 던지기, 공중 앞공격.
자, 피트는 지금 데미지를 차근차근 쌓고 있는 상황에서, 자, 쿠파는 이제 한 방 이제 노리면서 이제 데미지를 확 올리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오히려 피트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노 효과도 있으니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여기서 앞스매시로, 야, 바로.
다시 일 대일 상황 가져갑니다. 자, 현재
자, 피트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죠. 자, 공중 앞공격으로 현재 일 대일 상황.
자, 일 대일 상황.
자, 공중 중립 이후에 앞스매시 노려봤지만은 바로 역공 나옵니다. 아래 잡기 이후에 공중 중립, 공중 앞공격, 여기서 공중 앞공격으로 끝까지 노려봤지만 실패.
아, 못 들어가죠?
자, 복귀하고요. 자, 위필살기. 또다시 위필살기.
네.
자, 공중 뒤공격 이후에 공중 앞공격 콤보까지. 좋아요.
아, 지금 장난 아니에요.
다시 복귀해주고요. 여기서 잡고 뒤던지기.
아, 뒤 던지죠? 아, 활 안 들어갔어요?
여기서 앞스매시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네.
자, 위필살기 끝나면은 바로 딜캐 앞스매시 해주죠.
네.
여기서 공중 앞공격으로 역공 들어가는 쿠파. ledge guarding 잘하면은 오히려 역, 역전을 약간 볼 수도 있어요, 여기서.
자, 러시아포. 아, 하지만 네.
자, 공중 뒤 공격 막아주고 잡은 다음에 뒤로 던져줍니다.
네.
자, 여기서 ledge guarding을 제대로 한다면은 오히려 쿠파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아, 이거 밀리면 안 돼!
앞스매시 맞아주고 결국에는 또 독도 선수가 승리하게 됩니다.
아! 자, 독, 독도님이 이렇게 이 승을 가져가면서 다음 경기로 진출하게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독도님. 덕분에 저녁을 먹을 수 있겠군요.